전 제 공연에 아주 만족합니다. 당신은 어떻습니까? 그 반점은 원래 보기 흉했지만 제가 살짝 손을 봐서 정확히 나비로 탈바꿈시켰지요. 원숭이가 어떻게 됐냐고요? 저도 모릅니다. 그 뒤에 전 배우가 됐으니 도망친 아이를 신경 쓸 겨를이 없었지요. 그때 일념으로 팔았던 새로운 무대 의상을 지금은 어디에 두었는지도 생각이 안 나는군요. 당신이 본 모든 것을 믿을 필요는 없습니다. 왜 저에게 관심을 느끼시는 거죠?